당부 말씀을 몇 가지 드리려고 하는데, 제가 성남시장을 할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시장의 1시간, 공무원의 1시간은 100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. 내가 하는 일들이 그 구성원 모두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죠. 비 오기 전에 우수관이라도 하나 더 치우고, 혹시 어디 시설물 붕괴 위험이 있는지, 또 혹시라도 밥 굶는 사람이 없는지, 또 혹시라도 돈 5만 원, 10만 원 없어가지고 가족들 끌어안고 극단적인 어떤 결정을 하는 그런 사태를 막는 것. 죽음을 선택하겠냐? 그건 다 사회적 강요다, 이런 의견도 있는데, 그런 사람 누가 스스로 진짜 진정한 인간의 의지로 죽음을 선택하겠냐? 그건 다 사회적 강요다, 이런 의견도 있는데, 조금만 더 살피면, 조금만 더 공정하게 하면, 조금만 더 효율적으로 자원을 배분하면 수십 명, 수백 명의 생명을 살리는 거 아닙니까? 새로운 생명을 주는 거죠. 그게 공직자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